요즘 마을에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소문 때문에 일꾼들은 바다 나가기를 꺼려하고 있고요. 그걸 신경 쓰느라 제가 요즘 잠을 통 못 잤어요. 그게 얼굴에 드러났는지 장군님이 좋은 향이 있다며 권했죠. 머리가 맑아지고 밤에 푹 잘 수 있다면서 박쥐 문양이 그려진 호리병을 하나 주셨죠. 맞고 나니 정말 머리 아픈 것이 없어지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무명도 박쥐문양이 그려진 호리병을 본 적이 있었다. 악귀들이 풀려난 그날 형수님 앞에도 박쥐문양이 그려진 호리병이 뚜껑이 열린 채로 있었다.
그런데 흉흉한 소문은 무엇인가요?
그게 해안절벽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곳은 배들의 무사항해를 기원하는 곳이지요. 얼마 전부터 해안절벽에서 밤이면 여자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그런데 지난달 중요한 출항을 앞두고 여느 때처럼 해안절벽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바람 한 점 없고 아주 좋은 날이었지요. 음식과 술을 차리고 정성 들여 제사를 지내려고 마을 사람들이 절을 하는 순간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고 강한 바람이 불어서 제사상이 바람에 날려 절벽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지요. 이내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날씨는 다시 좋아졌지만 다들 불안해했고요. 그날 절 더 불안하게 만든 건 바람 속에서 본 손이었습니다.
혹시 바람 때문에 잘못 본 건 아닐까요?
아니요, 분명 사람 손이었어요. 가락지를 끼고 있어서 단박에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절 연못 속으로 끌고 들어간 손에도 같은 가락지가 있는 것을 봤어요.
내일 날이 밝으면 기방에 가봐야겠군요. 술자리에 있었던 사람 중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녀가 있을까요?
난홍이 좋겠네요. 기녀치고 나이는 좀 있지만 그만큼 연륜이 있어 상대의 마음도 잘 읽고 무엇보다 영민하지요. 최창현의 소개로 왔다고 하면 됩니다.
나도 기방에 가겠다고 하면 분명 무명이 안 된다고 하겠지?
무명의 눈치를 살피며 위량이 안절부절 못했다. 전날 위량은 최창현을 구하려고 기방의 연못 속을 혼자 뛰어들었다. 위험할 수도 있었기에 무명은 위량에게 화를 냈었다. 그런데 또 기방에 따라간다고 나서면 반대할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다.
위량, 너 정신 사나워. 그냥 같이 가겠다고 말씀드려봐.
호야, 뭐야, 너 독심술도 해.
독심술까지 필요 없어. 지금 네 꼴을 보면 나 따라가고 싶어요 라고 온몸으로 티내고 있잖아. 이걸 모른다면 아마 그자는 장님이겠지.
말할까?
주인님이 싫어하실 거야.
말하지 말까?
대신 몰래 따라가면 안 돼.
그건 어렵겠는데 말할까?
원하는 대답을 들을때까지 계속 되물어보지마. 주인님이 싫어할 걸 뻔히 알면서 기방엔 왜 또 가려고 하는 거야?
확인할 게 있어. 어제 같은 일이 어제만 일어났을까? 소문은 가장 아래에서부터 시작되는 법이야. 기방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뭔가 보지 않았을까 하는 거지. 그걸 알아보려고.
그거 묘하게 설득력 있네.
무명이 외출 준비를 마치고 호야를 찾았다.
호야, 가자.
주인님, 제가 오늘은 최창현 나으리 곁에 있을게요.
왜?
이 집에 연못은 없더라도 최창현 나으리 몸에도 악귀 흔적이 남아있으니 악귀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잖아요. 제가 하늘에서 잘 감시할게요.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오늘은 위량과 다녀오세요.
호야는 무명과 위량을 남겨두고 까마귀로 둔갑하여 날아갔다. 한낮의 기방은 밤과 달리 조용했다. 마당 중앙에 있는 연못 또한 어제의 소란이 있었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고요했다.
다시 뵙게 되네요. 난홍이라고 합니다.
난홍은 꾸밈없는 모습이었지만 연륜과 기품이 느껴졌다. 그리고 무명은 난홍의 미소에서 익숙함이 느껴졌다. 친절하고 상냥하지만 그 속내를 알 수 없었던 미소. 형과 같이 있을 때면 형수가 보여준 미소와 비슷했다.